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스마트모니터 M5 S32DM501 화이트는 여러분의 일상에 혁신을 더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모니터는 선명한 32인치 디스플레이와 뛰어난 화질로 영화, 드라마, 유튜브 영상 감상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Artlist.io.
특히 넷플릭스와 OTT 콘텐츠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집에서도 극장 같은 경험이 가능하죠. 세련된 화이트 컬러와 슬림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스마트 기능 덕분에 별도 PC 없이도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게다가 터치와 음성인식 기능이 탑재되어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어요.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스마트한 엔터테인먼트와 업무 환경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